안녕하세요, 오타로그의 김케이지입니다. 이번 영상은 기관디펜스 난이도 4 섬멸 공략입니다. 이번에도 맵 두 가지가 랜덤으로 나오는데, 제비는 짝을 이뤄 찾아오고 이 맵이랑 새로 열린 빛을 다투는 세계의 별 맵이 랜덤으로 나옵니다. 이번 영상에는 두 가지 다 공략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먼저 제비는 짝을 이뤄 찾아오고 이 맵은 전혀 다른 두 곳을 막아야 합니다. 난이도 3대랑 맵만 갖고 완전히 달라요.
성격도 참
다른 맵은 이후에 나오니 보실 분은 3분 45초로 넘겨주세요. 타워는 이전과 마찬가지로 물얼음 조합으로 갑니다. 얼음을 중앙에 배치하고 양옆에 물을 깔아주세요. 이렇게 하면 한쪽은 괜찮은데 한쪽이 부족해요. 그래서 일단은 중앙에 먼저 얼음을 깔아주시고 물을 설치 후에 나머지 한쪽은 포인트가 되는 대로 바로 밸런스 맞춰주세요. 이제부터 배속으로 갑니다. 이번에도 현술은 건너뛸게요. 포인트 있다고 바로 타워 짓지 말고 현술에 쓸 포인트는 남겨두세요. 뒤쪽에도 물 얼음 하나씩 설치하고 포인트가 되면 물 하나 더 추가해주세요. 양쪽에 밸런스를 잘 잡아야 합니다. 물이랑 얼음 조합이 너무 좋아가지고 다른 걸 설치할 필요가 없어요. 메이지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따로 할 거 없이 그냥 오다가 다 죽죠? 공략도 딱히 할 게 없어요. 물얼음이 너무 세가지고 그냥 오다가 다 죽어요. 다음 또 그냥 그대로 시작하면 됩니다. 물얼음 진짜 사기예요.
아, 공략할 맛이 안 난다. 좀 더 빨리 잡으라고 하나 더 설치했습니다. 얘가 마지막인가? 마지막이네. 너무 쉽게 클리어했습니다. 따로 설명할 것도 없이 그냥 중앙 얼음, 양쪽에 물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이번에는 다른 맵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빛을 다투는 3개의 별 맵입니다. 시작하면 우선 이쪽에다가 얼음 타워, 여기에 물, 다시 얼음, 물, 이렇게 얼음 타워 2개랑 물 타워 2개 설치하고 시작합니다. 바로 배속으로 넘길게요. 오른쪽에서 추추 샤먼이 달려올 건데 이거 끊어줘야 돼요. 물 타워를 조금 더 설치합니다. 이걸로 오른쪽이랑 정면은 다 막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방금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기분 탓입니다. 전술은 패스하고 2라운드는 딱히 할 게 없어요. 적 죽는 거 그냥 구경하시면 돼요. 3라운드부터는 왼쪽에서 적이 튀어나옵니다. 지금까지 아껴둔 포인트로 물 얼음 타워를 2개씩 설치합니다. 중간에 살짝 벌린 이유는 얼음 메이지 나오면 저기에 불타워 설치하려고 비워둔 겁니다. 살짝 위험했는데 넘겼습니다. 오른쪽이 오는데 시간이 너무 걸린 것 같아서 여기도 물 얼음 하나 깔아줄게요. 왼쪽에는 슬라임이랑 메이지 속성 보고 임기응변으로 대응해야 되니 막 깔지 마세요. 저는 물 슬라임이 보였기 때문에 얼음 하나 더 깔았습니다. 마지막은 물 메이지가 나왔네요. 만약 얼음 메이지가 나왔으면 아까 말한 곳에 불타워 하나 깔아주세요. 이번에도 물얼음으로 날로 먹는 것 같네요. 니가 마지막이냐? 섬멸 클리어 완료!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갑자기 왼쪽에서 튀어나오는 슬라임이랑 메이지만 대비하시면 쉬운 맵이었습니다. 이상 김케이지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